고국을 떠나 낯선 땅에서 공부하는 외국인 유학생들 중에는 코로나 여파로 거처를 마련하는 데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가운데 지역교회가 나서서 외국인 유학생들에게 보금자리를 제공하고 말씀으로 양육하는 곳이 있다고 하는데요. 하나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서울시 서대문구에 위치한 홍은제일교회. 이 교회 칠 층엔 특별한 공간이 마련돼 있습니다. 외국인 유학생에게 제공하는 게스트하우스입니다. 이 년 전 교회가 설립될 때 선교관으로 지어졌던 이곳은 처음부터 유학생을 위한 공간은 아니었습니다. 한국에서 홀로 공부하는 유학생들을 위해 일 년 전 게스트하우스로 새 단장을 하게 된 겁니다. 홍은제일교회 김지훈 목사는 귀국 선교사를 지원하는 선교관은 있어도 외국인 유학생을 위한 거처는 없단 얘기를 듣고 유학생들이 부담 없이 머무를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이 공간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접촉할 수 있는 그런 숙소, 쉼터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그렇게 한번 열었던 것 같아요. 유학 기간 동안 복음을 접하기도 하고 그것이 나중에 본국으로 돌아갔을 때 선교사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좋은 지도자가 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아.
교회 안에 위치하다 보니 목회자와의 신앙교제가 활발한 것이 장점입니다. 학생들은 유학 생활을 하면서 겪는 외로움을 솔직하게 털어놓습니다. 주머니가 가벼운 학생들을 위해 비교적 저렴한 비용으로 거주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점도 장점으로 꼽힙니다. 유학생이 내는 생활주거비는 선교 헌금으로 대체돼 또 다른 선교 사역의 보탬이 됩니다. 십 개월째 이곳에 거주 중인 중국인 유학생 가총총 씨는 게스트하우스에서 지내면서 신앙 성장에 도움을 많이 받았다고 이야기합니다.
여기 와서도 어, 사모님이나 뭐 저희 목사님이나 약간 좀 가족 역할 해주셔서 그거 너무 감사하고 너무 장점인 것 같아요. 또 하나님이 저에게 주시는 큰 선물인 것 같아요. 그 가족 분위기.
대학교 과정만 마치고 본국으로 귀국할 예정이었던 가총총 씨는 이곳에 묵으며 선교에 대한 사명을 발견하고 진로를 변경해 전문인 선교의 꿈을 키워가기로 했습니다. 홍은제일교회는 현재 코로나 사태로 많은 사람을 수용할 수는 없지만 선교의 꿈을 함께 키워갈 유학생을 기다리고 있다며 이 공간을 통해 한 사람이 변화되고 그 한 사람을 통해 고국의 복음이 전파되는 일이 생겨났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전했습니다. GOODTV NEWS 하나은입니다.